천구백구십 년대 초 최정우는 텔레비전과 영화로 옮겨가 한국에서 가장 사랑받는 조연 배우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그의 가장 큰 성공은 인기 있는 텔레비전 드라마에서의 역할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시티헌터 이천십일에서 그는 북한 임무와 관련된 음모에 연루된 교활한 사업가 천재만을 연기하여 증오스럽고 불쌍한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푸른 바다의 전설 이천십육에서 그는 조연임에도 불구하고 기억에 남는 감정적 깊이를 지닌 강력한 캐릭터를 연기했습니다. 그는 또한 닥터 이방인 이천십사, 주군의 태양 이천십삼, 신의 퀴즈 이천십, 같이 살래요 이천십팔, 양지 이천십구에 출연하여 종종 아버지, 할아버지 또는 영향력 있는 인물을 연기했습니다. 영화에서 그는 투깝스 천구백구십육, 친절한 금자씨 이천오, 최전선 이천십일, 연가 이천십이, 예고편 이천십일, 그리고 침묵 프로젝트 이천이십사에 출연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작 옥여사전에서는 신사적이면서도 비극적인 인물을 연기해 호평을 받았고, 사망 몇 달 전 존경된 그의 마지막 드라마 그녀는 누구인가 케이비에스 이 이천이십오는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겼습니다. 그는 경력 내내 수많은 상을 수상했는데 특히 천구백구십 년 서울연극제에서 대상 대상을 수상하며 뛰어난 무대 재능을 인정받았습니다. 또한 백상예술대상에서 신의 퀴즈에서의 연기로 남우조연상을 포함한 여러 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관객과 평단은 조연의 깊이를 더하고 겉보기에 사소한 캐릭터를 기억에 남는 캐릭터로 만들어내는 그의 능력에 열광했습니다. 그는 절대 저를 실망시키지 않았어요. 에이시안 위키의 한 팬이 이렇게 썼습니다. 배역의 크고 작음에 상관없이 그는 항상 제게 미묘한 감정을 느끼게 해주었죠. 하지만 그의 경력은 좌절 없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가장 가슴 아픈 순간 중 하나는 천구백구십이 년 촬영 시작 직전에 주요 영화에서 다른 배우로 교체되었을 때였습니다. 감독은 그가 주연을 맡을 스타 파워가 부족하다고 생각했고 그 역할은 다른 배우에게 주어졌습니다. 이 사건으로 그는 자신의 재능에 회의를 느꼈습니다. 그는 연습실에서 대본을 들고 눈물을 흘리며 연기의 꿈을 포기해야 할지 고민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어머니와 형제 자매들을 바라보며 그들을 실망시켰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다른 실패는 이천 년 의미 있는 예술 작품을 만들고자 시간과 돈을 투자하며 직접 제작한 연극이었습니다. 하지만 관객의 관심을 끌지 못하면서 그는 막대한 손실을 입었고 스스로도 실패했다고 느꼈습니다. 그는 하루 열여덟 시간씩 촬영하며 녹초가 될 때까지 일했고 이천십 년 영화 퀴즈 오브 갓 촬영을 마치고 병에 걸릴 정도였습니다. 그는 신체적인 쇠약으로 병원에 입원했고 감독과 관객 그리고 가족의 기대에 부응할 수 없다는 생각에 병석에 누워 울었습니다. 정신적인 어려움 또한 그의 배우 생활의 일부였습니다. 일각에서는 그가 말년의 우울증과 불안 장애를 겪었다고 전하는데 아마도 직장의 압박과 개인적인 고통 때문일 것이라고 합니다. 스튜디오 대기실에 혼자 앉아 대본을 보며 외로움에 울기도 했습니다. 그는 동료에게 때로는 화면에서는 강한 캐릭터를 연기하는 것 같지만 속으로는 상처로 가득 차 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런 순간들이 그가 성장하고 실패를 마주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의 노력은 연기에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같은 사극의 배경을 이해하기 위해 역사책을 읽고 지금 만나러 와요 같은 현대극의 감정을 담아내기 위해 전통시장에서 서울 사람들을 관찰하는 등 등장인물에 대한 연구를 수없이 했습니다. 그는 광장시장에 가서 어르신들의 말투를 배우고 그들의 억양과 몸짓을 꼼꼼히 기록했습니다. 유명해진 후에도 연기 수업을 받아 실력을 향상시키고 젊은 세대와 보조를 맞추기도 했습니다. 주군의 태양에 우는 장면을 촬영장에 자정까지 머물며 리허설하기도 했는데 그 장면이 진짜인지 확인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는 감독에게 모든 역할은 이야기를 들려줄 기회이며 아무리 작은 역할이라도 어떤 기회도 놓치고 싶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최정우의 인생에서 가장 큰 슬픔은 어린 시절 돌아가신 아버지를 잃은 것이었습니다. 아버지는 그에게 채울 수 없는 공허함을 남겼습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서울에서 태어난 최정우는 중산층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회사원이었던 아버지는 그에게 가장 큰 정서적 지지자였습니다. 문학과 연극을 사랑했던 아버지 최민호 씨는 어린 전구를 종종 동네 극장에 데려가 한국 전통 연극뿐 아니라 셰익스피어의 햄릿과 같은 서양 작품을 관람하게 했습니다. 아버지와 함께 앉아 각 연극의 의미를 설명하거나 윤동주의 시를 낭송하는 그 저녁 시간은 정우의 연기에 대한 열정의 씨앗을 심었습니다. 그는 아버지가 손을 잡고 서울의 붐비는 거리를 지나 작고 어두컴컴한 극장에 도착했던 순간들을 기억합니다. 아버지는 항상 아들아, 연기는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방법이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정우가 열다섯 살이던 천구백칠십이 년 어느 겨울 아침 사무실에서 일하던 아버지가 심장마비로 갑자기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 소식은 가족들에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정우는 어머니 이영자 씨가 병실 구석에 꼼짝도 못하고 서 있던 그 순간을 기억합니다. 너무나 큰 충격에 빠진 정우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마치 세상이 무너진 듯 아팠고 작별 인사도 예술의 길에 영감을 준 아버지께 감사 인사도 드리지 못한 채 고통은 더욱 깊었습니다. 그는 드문 인터뷰에서 아버지의 죽음으로 영혼의 일부를 잃은 듯한 아픔에 휩싸여 매일 밤 아버지가 책상 위에 남겨두셨던 시집을 껴안고 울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아버지의 낙서가 담긴 그 시집은 그에게 가장 소중한 유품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실은 최정우를 세심하고 사려 깊은 사람으로 만들었지만 동시에 마음속 깊은 슬픔을 간직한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아버지의 죽음 이후 그의 가족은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삼형제를 부양하기 위해 재단사 일을 해야 했고 장남인 정우는 가족을 부양해야 한다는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그는 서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며 서울 곳곳으로 책을 배달했지만 아버지를 잃은 슬픔은 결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차가운 이슬비 속에서 아버지의 무덤 앞에 서서 아버지가 더 이상 곁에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아버지가 자랑스러워할 수 있도록 훌륭한 배우가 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러한 슬픔은 그의 많은 배역, 특히 가족의 아픔을 다루는 배역, 예를 들어 이천십팔 년 영화 지금 만나러 갑니다에서 가족의 책임에 시달리는 사랑하는 아버지 역을 연기할 때 드러납니다. 일부 소셜미디어에서는 그가 말년에 우울증과 불안장애를 겪었으며 아버지를 잃은 것이 그의 정신적 고통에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있다고 추측했습니다. 그는 친구들에게 아버지가 여전히 자신을 지켜보고 있는 것 같은 날도 있었지만 아버지가 나오는 꿈을 꾸고 나서야 깨어나 아버지를 영원히 잃었다는 현실을 마주하게 된 밤도 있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육십팔 세의 나이에 인생을 되돌아보면 그는 여전히 마음속에 공허함을 느낍니다. 아버지의 모습은 항상 그의 가슴을 따뜻하게 하면서도 동시에 불태우는 불꽃처럼 남아 있었습니다. 최정우의 배우 생활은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 세상을 떠날 때까지 굴곡진 여정이었습니다. 그는 무대 배우로 시작하여 천구백칠십오 년 겨우 십팔 세의 나이에 연극 배우의 삶으로 데뷔했습니다. 평범한 체격의 험상궂은 얼굴이었지만 깊은 눈빛과 진정성 있는 연기력으로 서울 연극계에 빠르게 주목을 받았습니다. 국립극장에서 와 같은 고전 연극부터 현대극까지 다양한 작품에 참여하며 다재다능한 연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동양 라디오 선구로 활동하며 라디오, 광고, 심지어 일부 만화까지 따뜻하고 감성적인 목소리를 들려주었습니다. 이 직업은 그에게 추가 수입을 가져다 주었을 뿐만 아니라 목소리를 통해 감정을 전달하는 능력을 연마하는 데에도 도움이 되었습니다. 최정우는 항상 관객의 마음을 울리고 미래 세대에게 영감을 줄 수 있는 시대를 초월하는 예술적 유산을 남기고자 했습니다. 그의 가장 큰 업적 중 하나는 영화 이천십일에서 잔혹함으로 증오를 받고 내면의 갈등으로 인해 연민을 느끼는 복잡한 악당 천재만을 연기한 것입니다. 이 역할은 그에게 국내 인지도를 높여주었을 뿐만 아니라 특히 가 아시아 전역에서 큰 인기를 얻으면서 국제적인 명성을 얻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또한 푸른 바다의 전설 이천십육에서는 짧은 출연 시간에도 불구하고 조연의 깊이를 더해 기억에 남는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이천이십사에서도 신사적이면서도 비극적인 인물을 섬세하고 감정적으로 연기하며 비평가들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그는 젊은 배우들의 롤모델이 되기 위해 노력하며 뛰어난 외모나 부유한 배경이 없더라도 재능과 인내심만 있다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는 서울의 예술학교에서 열리는 연극 워크숍에 정기적으로 참석하여 자신의 경험을 학생들과 공유하고 어려움 속에서도 열정을 펼칠 수 있도록 격려합니다. 그는 젊은이들이 포기하지 않도록 격려하기 위해 집세가 없어 극장 벤치에서 잠을 자야 했던 초창기 시절을 이야기합니다. 또한 자신의 꿈이 시작된 극장에 보답하기 위해 서울의 지역 극장들을 지원하는 자선 활동에도 참여합니다. 이천십오 년에는 가난한 아이들을 위한 무료 연극 공연을 기획하여 도움이 필요한 아이들에게 기쁨과 예술에 대한 접근성을 제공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자신이 맡은 배역이 관객에게 기쁨, 슬픔 혹은 희망을 느끼게 한다면 그것이 바로 자신이 연기를 계속하는 이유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예술이 사람들을 치유하고 연결시킬 수 있다는 것을 일깨워주며 자신의 배역들이 관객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기억되기를 바랍니다. 그가 보기에 그의 가장 큰 업적은 정신적, 육체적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열정에 충실한 삶을 살 수 있는 능력입니다. 그의 유산은 수상이나 배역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꿈을 이루도록 영감을 주는 방식에서도 찾을 수 있습니다. 최정우의 사랑과 결혼은 기쁨과 깊은 슬픔이 뒤섞인 감동적인, 섞인 감동적인, 섞